저희 감자꽃이 이제 피기 시작해서 중간에 과정 다 보여드렸었잖아요. 아니 그런데 <laughs> 저희 주말농장 회원님들이 워낙 많이 도와주시는데 제가 없을 때 아유 이렇게 <laughs> 꽃을 다 따주셨어요. 꽃이 더 피면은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려고 꽃을 따지 않고 있었거든요. <laughs> 그런데 아이고 오늘 보니까 이쪽에 꽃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이쪽에는 다 따주신 거예요. 그래서 어, 왜 꽃이 다 없어졌지? 그리고 보니까 여기 한쪽에다가 다 따가지고 그냥 놓으셨어요. 요쪽은 따지 않으셨네요. 그래서 요쪽에 꽃을 좀 따줄게요. 어떤 작물이든지 꽃이 피면 얘들은 습성이 꽃으로 영양을 다 보내거든요. 그래서 감자한테 영양이 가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꽃을 따주는 거예요. 아, 감자꽃도 참 예뻐요. 정말 예쁘죠? 집에 가지고 가서 물에 꽂아놔야 되겠어요. 우리 주말농장은 이렇게 좋아요. <laughs> 회원님들이 너무 좋으셔. 이제 꽃이 올라오는 대로 보이는 대로 계속 따줄 거예요. <laughs> 이렇게 예쁜 꽃 다 따줬어요. 아, 예뻐. 저는 감자를 대서감자 삼분의 이, 이쪽은 수미감자 삼분의 이를 심었어요. 감자 꽃이 피면은 그때부터는 감자에 수분 공급을 많이 해줘야 되거든요. 오늘 마침 비가 온다고 해요. 내일까지. 그래서 감자들한테는 좋겠네요. 적시적소에 비가 와줘서요. 그런데 다른 작물들은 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제가 보기엔 쌈채소 같은 건 웃자라기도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제가 어떻게 할 수는 없는 거니까 그냥 감자는 좋겠다 하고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해야죠. 오늘은 날씨가 흐린데 비 온다고 그래서 비 오기 전에 얼른 밭에 왔거든요. 그런데 아주 선선하고 좋네요. 바람도 그냥 살랑살랑 불어주고요. 햇빛도 없어서 밭일 하기 좋은데 비가 좀 늦게 와줬으면 좋겠네요. <laughs>